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LS네트웍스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이 오늘 지금 현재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어, 기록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근데 이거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 자, 지금 현재 노출된 이슈를 생각을 한다면은 사실상 지금 현 주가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 아무런 의미가 없나요? 자, 어떤 소식이 나왔죠? 바로 인수. 어, 자, 이 LS네트웍스 어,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된다라고 합니다.
매도 신호 발생.
어디로 변경되나요? 바로 이베스트 증권. 자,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지금 현재 어, 이 LS네트웍스를 인수를 해요. 자, 지분 육십 퍼센트라는 어, 이 엄청난 지분을 단숨에 자, 이 천삼백억 원을 들여가지고 인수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증권사라고 하면은 거기에 메인 애널리스트부터 해가지고 어, 펀드 매니저들 많겠죠. 주식의 전문가들이란 말입니다. 자, 근데 그런 애들이 갑작스럽게 이 LS네트웍스를 인수를 하는 데 있어서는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당연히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요. 자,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대규모 금액을 가지고 단숨에 인수를 하는가, 이 기업 자체에 대한 가지는 특성들과 그리고 그 이유들 오늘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시기에서 자, 대응 전략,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에 대한 어, 기준을 잡고 앞으로 이 LS네트웍스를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까지 모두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십시오. 네, 지금 어떤 느낌이냐? 자, 앞전에 만들어 놨었던 이런 고점대 라인 매물대들. 자, 이런 고점대 라인 매물대들이 결국에는 자, 이 매도 가능한 물량들입니다. 왜? 돌파를 시도하다가 물렸으니까 단기간 이 자리를 도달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지치겠죠. 자, 그럼 지치게 되면 뭐다? 본전가라든지 조금만 수익을 주면은 나는 현금화 시키고 나갈 거다. 개미들을 지치게 만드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치게 만드는 상황 속에서 저점을 한번 형성을 하고 다시금 이 자리를 뚫어준다라고 했었을 때는 오히려 매도를 할 게 아니라 이 자리에 대한 물량보다 그 이상의 물량으로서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는 오히려 매수 신호라는 겁니다. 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는 거니까요. 여기 물려 있는 사람 지치고 싶고 이미 여기 아래에서 있는 사람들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서 이미 많은 물량들이 보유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 고점을 뚫어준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는 주가를 급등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이 자리를 뚫자 말자 주가는 급등을 했잖아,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급하게 뚫어놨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자, 상승 이후에 투매 물량 나오고요. 그리고 다시금 고점 부근에서 밀리고, 자, 이런 상황을 반복을 해서 지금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먹고 있다는 겁니다. 개인의 물량을.
자, 그만한 이유들이 다 있겠죠. 자, 이렇게까지 주가 올리고 밀고, 그러면은 밀려야 되는 다시 주가를 올립니다. 자, 이런 패턴대로 계속 하다 보면은 저점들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어요. 그럼 이 종목을 기대하는 최소 가격, 최저점 가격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이미 지금 LS네트웍스가 새롭게 재평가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특별히 오늘 준비한 내용들은 뭐냐면요. 우리 리스크 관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시라는 의미에서 엘에스, 자, 네트웍스, 자, LS네트웍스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릴 어, 내용들만 확실하게 숙지하고 계신다 하더라도 충분히 도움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보시는 이 LS네트웍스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 자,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어, 이 엘에스 네트워크, 어, 네트웍스의 산업 전망과 잠정적 매출 추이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이베스트 투자증권이 왜 이렇게 큰 돈을 들이면서 인수를 하려고 했는지, 자, 이월 달에 노출 예정될 수 있는 공시와 뉴스 두 가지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해서 제가 단기적인 목표가를 설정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꼭 참고하시면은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준점 마련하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추세가 꺾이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자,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매도하실 때 참고하라는 의미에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이 모든 내용들 어, 우리 LS네트웍스 주주분들한테 제가 특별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라도 어, 내가 지금 현재 LS네트웍스의 어, 투자 비중이 좀 높다, 어, 이렇다 하시는 분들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LS네트웍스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LS네트웍스 주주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 본론으로 한번 돌아와 가지고요. 자, 이미 이 추세는 우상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 발생된 음봉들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고점 매물대들을 흡수를 하다가 실패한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점에서 다시 물량들을 먹어 올리고 중장기 이평선들을 뚫고 올라와 준 자리에서 지지가 나와줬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제일 중요한 거, 자, 자사주 추, 어, 취득을 육백만 주 취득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베스트 증권에서도 지금 현재 어, 인수를 하고 있고 LS네트웍스 측에서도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있어요. 자, 주가가 당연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확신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런 돈 들어올 수 없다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LS네트웍스가 지금 자사주 어, 매입부터 해가지고 이베스트 증권에서 인수를 하려고 하는지 바로 어, 이 두 가지 어, 지금 보이시는 이월 노출 공시와 이슈, 산업전망 잠정 매출 추이, 자, 이 두 가지를 집중해서 체크한다라고 하면은 어떤 이유 때문인지 확실하게 제가 해결을 해드릴 수 있겠다. 여기 관련된 내용들은 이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들어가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말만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이렇게 엘에스네트웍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그래도 우리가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 정도는 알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특별히 한 종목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긴 시간 아닙니다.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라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